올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손볼 곳은 전혀 없고요. 주방에 환기창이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네마다 좋은 집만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집소식 채널 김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작전동에 위치한 올수리된 투룸 빌라입니다. 작전역에서 대략 500m 거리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버스 정류장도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큰 도로에서 한 블럭만 들어오면 건물로 보이기 때문에 위치도 괜찮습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로 쭉 들어가면 건물이 보이는데요. 오래된 건물이라 주차 공간은 부족해 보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여기가 오늘 보실 집이고요. 13개 동 단지형 빌라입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총 15세대이고 각 층마다 3세대씩 있습니다. 다세대 주택이고요. 사용 승인은 2001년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어서 계단을 이용하셔야 되고요. 제가 보여드릴 집은 2층이고요. 그럼 올라가서 내부 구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생각보다 집이 너무 깔끔하고요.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현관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현관은 적당한 사이즈고요. 도어락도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키 큰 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폭도 넉넉한 사이즈로 설치를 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주방이 먼저 보이는 구조고요. 오른쪽에 첫 번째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3.3m, 3.3m고요. 바닥은 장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을 보시면 등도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샤시도 전부 다 교체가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안방 기준으로 창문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이고요. 주방도 상부장, 하부장 전부 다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3구 가스레인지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스 배관만 연결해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싱크볼 위쪽으로 환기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콘센트는 가스레인지 아래쪽에 하나, 창문 쪽에 하나, 그 옆쪽으로 아래쪽에 하나, 총 3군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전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문제는 냉장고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냉장고 자리를 만약에 마련을 하셔야 된다고 하면 이 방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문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만약에 화장실 앞쪽으로 냉장고를 놓게 되면 작은 한 칸짜리 냉장고는 놓으셔도 되는데 양문형 냉장고를 놓게 된다 그러면 문이 반밖에 안 열릴 것 같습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이 방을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방 사이즈는 2.5m, 2.4m고요. 이 방 안에 냉장고를 놓으신다고 하면 이 방에다가 주방 옆쪽으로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발코니 위치해 있고요. 수도는 이 아래쪽에 하나, 옆쪽에 하나 총 두 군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길이감도 좋고요. 세탁기 건조기 놓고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와 길이입니다. 다음은 화장실인데요. 화장실도 보시면 길이와 폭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 벽면 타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벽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 용품 놓고 이용하시면 좋고요. 거울 수납장도 큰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마감도 생각보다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작전동에 위치한 역세권 투룸 모든 구조를 살펴보셨는데요. 올수리 되어 있어서 집 내부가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 다음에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